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백삼십칠 강 한자검정 오 급입니다. 예. 세울건, 세울건. 예. 길게 걸을 인부수죠. 길게 끌다의 의미인 길게 걸을 인과, 요게 간다는 뜻입니다. 그죠? 여기 하나 점이 더 있으면은 쉬엄쉬엄 갈착, 책받침칸은 간다는 거고, 여기 하나 점이 하나 더 적지요. 그래서 다리를 질질 끌면서 길게 걷는다. 길, 이것도 간다는 뜻이죠. 길게 걸을 인과 법칙률의, 법칙률의 생략형인 분율로 구성되어, 오른쪽 분율이죠. 본뜻은 조정의 법칙을 세우다이다. 뒤에 그 의미가 확장되어 세우다, 건립하다의 뜻을 갖게 되었다. 왜 분율과 구성됐을까요? 붓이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설계도가 완성되겠죠. 그래서 그게 건물이 들어서겠죠. 그래서 세울건입니다. 세울건. 예. 찌엔 되죠. 찌엔. 예. 세울건. 예. 세울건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건국, 나라를 세우다. 그 다음에 건축, 건물, 다시 짓다, 재건하다. 이럴 때 세울건자를 쓰죠. 자, 다음 굳셀건은 바로 서비스네요. 그죠? 예. 사람인 부수죠. 사람인과 음을 나타내는 세울건이 결합된 자로 본뜻은 강한 힘을 가진 사람에서 굳세다의 뜻이 되었다. 왜 하필이면은 사람인 옆에 세울건자를 썼을까요? 꼿꼿이 서 있는 사람은 굳센 사람이죠. 그 굳세지 않은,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허리를 구부리거나 바로, 바로 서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다. 잘 구성된 글자다는 거죠. 굳셀건. 굳셀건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어요? 우리가 건강, 대한의 건아, 어? 아이아자, 건아들 할 때 굳셀 건자가 되죠. 예. 세울건은 붓으로 지나가서 설계도가 되어서 건물을 세우지만은 굳센 건 누가 굳셉니까? 사람이죠, 사람. 예, 굳센 사람, 건강한 사람. 그래서 굳셀 건자가 된다. 우리가 건강, 건강진단서 할 때 이 굳셀 건자를 씁니다. 예. 다음 볼까요? 격식격. 예, 마찬가지 여기서 중국 발음은 기역 받침이 없으니까 거로 발음됐죠. 거. 예. 나무목 부수입니다. 나무목과 음을 다, 나타내는 각각각 혹은 이를 각으로 이루어진 형성자로 본뜻은 나무의 긴 가지이다. 나무의 가지가 이르러 닿다 해서 격식, 이르다의 뜻이 되었다. 설문에서는 큰 나무의 모양이다. 큰 나무는 아름답게 자라므로 본뜻은 자라다인데 파생되어 석고나 시전이란 책에서 이를지의 뜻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설명해 두었다는 거죠. 예.
격식격, 이를 격. 나무 가지가 예, 서로 걸쳐 있는 모습에서 긴 가지가 이어진 모습에서 격식을 갖추었다. 또 서로 연결돼서 이르렀다. 이런 뜻을 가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격식격, 이를 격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마찬가지 격식이니까 격식이 있고 또 인격. 예. 그 다음에 뭡니까? 격언. 그 다음에 우리 대학에 나오는 격물치지, 사물에 이르러 예, 앎에 도달한다 하는 거예요. 격물치지 할 때 그때는 이를 격자가 되겠죠. 예. 격식격, 이를 격. 예. 다음 볼견은 뭡니까? 붉은 글자 부수자네요. 그죠? 见,见 반대죠. 또 봐 할 때 두 제자를 써가지고 再见,再见. 안녕 하는 대신에 또 봐. 우리 영어로 see you again 같이 再见. 자, 갑골문과 검문의 형상은 사람 위에 큰 눈의 모습으로, 그죠? 눈알맹이가 돼 있죠. 눈알이 특별히 돌출돼 있어 한 곳을 응시하는 모양이다. 예. 본뜻은 보다인데 의미가 확장되어 견해, 견식, 식견 뭐 이런 데 있죠. 등의 뜻을 갖게 되었다. 윗사람을 뵐 경우는 벨현으로 했죠. 알현할 때 벨현. 예. 그래서 볼견, 벨현이 된다. 예. 볼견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예. 견문, 예. 견문, 발견, 견해, 또 현으로 된 거는 뭡니까? 알현. 예. 사자성어로는 견의사의, 이로움을 보면은 의로움을 생각해라 할 때, 예, 볼견자를 쓰죠. 볼견. 자, 격식격은 나무가 각각 이르렀다. 나무가 길게 뻗쳐낸 모습에서 격식이다, 이르렀다, 이를 격이 됐다. 볼견은 눈으로, 예, 눈을 툭 굴단한 눈으로 뭘 응시하는 모습에서 볼견이 됐다. 눈목이 있죠. 밑에는 걷는 사람이죠. 예. 다음 볼까요? 결단할 결, 터질 결, 물수부수죠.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깍지결. 마찬가지 리을 받침이 없기 때문에 죄, 죄, 죄 이래 봤죠. 어, 그래도 깍지결도 꽈이, 꽈이 이래 되죠. 형성자이다. 본뜻은 물줄기를 열어 물이 흘러가게 하다 해서 터뜨리다, 결단하다의 뜻이 됐다. 아, 이 재밌는 글자죠. 우리가 논에 물을 가득이 담, 어, 가두어 놨다가 삽으로 그 한, 한 곳을 터뜨리면 물이 어떻게 됩니까? 시원하게 내려가죠. 그래서 그게 터뜨리다 이 뜻이 된 거죠. 터뜨리다. 또 물을 물이 내려갈 때 시원하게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결단하다 어떻게 합니까? 결단을 아주 시원하게 결단 내리는 거죠. 엉성하게, 아주 어지중간하게 결단을 내리지 않고 아주 확실하게 내리는 게 결단이죠. 예. 마치 물, 물꼬를 틔우듯이 아주 시원하게 하는 게 결단한다는 뜻이고, 또 물꼬를 열어주기 때문에 터진다, 터질 결자도 됐다. 예. 결단할 결, 터질 결로 구성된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예. 결정한다. 결정. 예. 그 다음에 결단을 내린다. 예? 결단을 내린다. 아주 칼로 자르듯이 예. 확실하게 결단을 내린다 해서 단자도 끈을 단자하고 결합이 되어 있죠. 결단. 예. 간체자에서는 물수가 한 획으로 줄어들어서 예. 얼음빙으로 줄었지만 이게 얼음빙으로 해석하면 안 되죠. 예. 다음 맺을 결, 마찬가지 리을 받침대 지혜, 지혜로 발음됐죠. 예. 리을 받침이 없죠. 중국 발음에는 리을, 기역, 비읍, 입성 발음이 없다. 예. 그거를 모르면은 예, 형성자가 되는 것을 잘 이해하기 어렵다. 예. 실과 관계 있음을 뜻하는 실사와, 핵심이 실이니까 부수자죠. 음을 나타내는 길할 길, 길할 길도 마찬가지 지로 됐죠. 지. 예. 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실, 줄, 풀 등의 물건을 묶거나 짜다. 그래서 맺어, 맺다의 뜻이 됐다. 실로 묶는 거죠. 또 뭘로, 어떤 물, 조, 그, 묶는데 어떤 현상이 있습니까? 길한 일로 묶는 거죠. 좋은 일로 실로 묶는다. 뭐가 있을까요? 우리 그, 에, 불교에서 <clears throat> 아이가 태어나면은, 여자에게 태어나면은 발목에다 홍실을 묶어주고, 남자에게 태어나면 청실을 묶어준다. 그래서 그 홍실과 청실을 묶어준 사람이 나중에 만나서 결혼하게 된다. 인연을 맺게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예, 좋은 일로 실을 맺어서 결혼을 한다 할 때 결혼도 이 글자를 쓰죠. 맺을 결자도. 재밌는 글자죠. 맺을 결. 뭐로 맺는다? 실로 맺는다. 실로 묶어서 인연을 맺어준다. 예, 맺을 결. 예. 결단할 결, 터질 결자는 깍지 결에서 음을 빌렸고, 터뜨리는 건 뭐가요? 물을 터뜨린다. 맺을 결은 길할 길에서 음을 빌렸지만 뭐를 맺는다? 실을 맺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부수를 알면은 음은 빌려오고, 그 다음에 그 길할 길자도 음을 그냥 빌려온 거 아니고 의미가 있는 뜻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회의의 뜻도 있다. 그러니까 자세히 조금만 더 곰곰이 생각하면은 그 글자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볼까요?
볕경, 징, 바로 징, 날일 부수죠. 자, 이 글자가 날일 부수면 해와 관련되겠죠. 핵심이 태양을 뜻하는 날일과 음을 나타내고 높은 언덕의 상형인 서울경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일광인데 뒤에는 경치의 뜻으로 파생되었다. 우리 서울경자 뭡니까? 높을고의 변형이죠. 서울은 높다 해서 높은 곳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평양에서도 서울을 올라간다 하고 부산에서도 서울을 올라간다 합니다. 예. 그래서 서울경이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높은, 높은 언덕에 서울경, 그 다음에 날일이니까 햇빛이 많이 쬐겠죠. 그래서 일광인데 이게 경치도, 경치를 뜻하는, 어, 의미로 파생이 됐다. 볕경. 예. 음은 서울경에서 나오고 뜻은 날일에서 뜻을 가진 거죠. 그래서 형성자가 된 겁니다. 볕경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경치, 그죠? 또 풍경, 그죠? 그럴 때 볕경이죠. 다음 공경경, 찡, 찡, 그러면 됐죠. 칠복부수입니다. 요 칠복은 주의해야 될 것은 칠수는 몽둥이를 치지만 칠복은 정신을 열어주는 채찍이죠. 네, 좋은 뜻입니다. 이 글자가 들어간다. 네, 우리가 고, 가르칠 교, 뭡니까? 고칠 개, 민첩할 민, 전부 다 이 칠복이 들어가죠. 예. 손으로 지팡이나 채찍을 잡고 있는 형상인 칠복과, 예. 요거는 주로 소전에 쓰이고 요게 잘 쓰이죠. 진실로 구로 구성되어 매우 긴급하거나 급박함을 표시했다. 본뜻은 공경이다. 공손할 손, 공손할 공은 밖으로 드러낸 표현이라면은 공경경은 마음속으로 간직함을 뜻한다. 공경을 두 단어를 왜 쓰느냐? 이 공은 밖으로의 공손함, 경은 마음속으로 공경, 그 차이가 있다. 그렇죠? 예. 공경경으로 구성된 단어가 일단 첫 번째 공경이 있고, 그 다음에 존경이 있고, 경애, 상경하애죠. 그때는 윗사람은 공경하고 아랫사람은 사랑한다. 이렇죠. 그래서 요즘은 아빠도 자식을 사랑해야 하고 자식도 아빠 사랑해야 하는데 원래는 자식은 아빠를 공경합니다 해야 되는 겁니다. 아빠는 자식을 사랑해야 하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공경경. 예. 자, 볕경은 서울경에서 음을 빌렸다. 뜻은 서, 날일이다. 예. 공경경은 예. 진실로 구에서 진실로 구와 칠복으로 구성된 회의자다. 예. 아주 공경을 뜻한다. 예. 이 공경경을 알아두면은 밑에 말씀원이 들어가면은 깨우칠 경이 되죠. 예. 말마가 들어가면은 놀랄 경이 되죠. 예.
자, 다음 볼까요? 자, 오늘 수업 다 했네요, 벌써. 뭡니까? 길게 걸을 인자와 분율, 붓이 지나갔다. 설계도가 완성되어서 건물이 들어섰다. 세울건. 다음 사람인과 세울건으로 구성되어서 사람이 꼿꼿이 서, 있어, 서 있어서 건강하다. 네, 그래서 굳셀건. 그 다음 나무목과 각각각, 예, 각각각 혹은 예, 이르다의 뜻이 가지고 있죠. 예, 이를각 해서 나무 가지가 쭉 길게 뻗어나갔다. 격식을 갖추었다. 또 끝 이어서 연결되어서 이르렀다. 그래서 예, 격식격, 이를격. 그 다음에 이거는 걷는 사람인가 눈목으로 구성되어서 예, 눈으로 자세히 보고 있다. 상형자죠. 눈으로 보고 있는 상형자, 부수자입니다. 그 다음 물소와 깍지결로 구성되어서 물을 터뜨리는 거죠. 결단할 결, 터질 결. 그 다음에 실로, 길한 일로 해가 실로 묶는다. 맺을 결, 결혼할 때 쓴다 했죠. 그 다음에 날일 밑에 서울경의 섬을 빌린 글자, 서울경은 높을 고의 변형에서 높은 곳이다. 높은 곳에 경치가 좋다. 그래서 볕경인데 나중에 경치의 뜻으로도 됐다. 그 다음에 칠복과 진실로 구로 구성된 회의자죠. 공경을 뜻하죠. 마음속으로 공경을 뜻한다. 다시 읽어볼까요? 세울건, 굳셀건, 격식격, 이를격, 볼견. 요거는 뭡니까? 또 뱉다 할 때는, 윗사람을 뱉다 할 때는 현을 읽죠. 현. 예. 그 다음에 터질 결, 결단할 결, 맺을 결, 볕경, 공경경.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